안녕하세요. 박기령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으로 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곡선이나 직선, 점선 이렇게 그리면 좀 재미가 없기 때문에 도형의 선을 그리거나 글자의 선을 그리는 방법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 창을 하나 열어주시고요. 저는 1000픽셀, 1000픽셀 되는 새 창을 열었어요. 직선을 그리는 방법은 보통 포토샵에서는 라인 툴로 많이 그려요. 펜 툴이나 저희는 라인 툴을 써볼 건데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 게 있다면은 이렇게 아마 도형 툴로 되어 있다면은 뒤에 있는 도형을 보실 땐 마우스 우클릭 하신 다음에 라인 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현재 쉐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로 그릴 거예요. 픽셀이라든가 패스 이렇게 있는데 이게 한글판에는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걸 선택하시고요. 필 부분이 있는 분은 이거를 없애줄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 부분인데 저희는 색상을 여기서 지금 바꾸진 않을 거라서 혹시 이렇게 없이 되어 있는 분들만 색상을 하나 골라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게 선의 두께예요. 선은 4픽셀로 할 거라서 여기에 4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이 선의 모양이에요. 이 선을 직선으로 할 거라서 저희는 이 첫 번째 직선을 할 건데 열어보시면 점선이 두 가지가 또 나옵니다. 직선을 먼저 골라주시고 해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화면에서 드래그를 하시면 직선은 나오는데 흔들리죠? 이때 Shift를 딱 누르면 이렇게 수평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우스에서 손을 먼저 뗍니다. 엔터를 꼭 눌러서 이 패스를 없애줄게요. 직선 그리기 어렵지 않죠? 여러분이 대각선으로 드래그를 하셨다면 대각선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선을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역시나 지금 바로 드래그 하셔도 돼요. 옵션 먼저 안 만지고요. 드래그 하면서 Shift. 그래서 먼저 그리고 속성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엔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위쪽에서 바꾸셔도 되지만은 이렇게 제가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 이해해주세요. Properties 하는 것이 있어요. 이게 속성이라는 창이 한글로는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5픽셀 바꿔도 되고 여기 점선 종류가 나와요. 오른쪽에. 혹시 이 창이 안 보이시면 윈도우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셨죠? 여기 선의 종류에서 점선을 딱 선택을 하면 바뀌죠. 엄청 쉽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대시와 갭이 있어요. 이 대시라고 하는 걸 한번 2를 넣어보세요. 점선이 좀 짧아졌네요. 간격이 좁은 것 같아요. 그럼 갭 부분을 늘려주면 됩니다. 오늘 좀 안 예쁘죠? 그리고 형태가 이렇게 나오는데 대시를 4로 바꾸고 한번 여러분이 임의대로 한번 바꿔보세요. 갭을 2로 바꾼다든가.
이렇게 저는 두도록 하겠습니다. 바꿔보셨죠? 그럼 다음 점선도 어렵지 않겠죠? 한번 해보세요. 드래그해서 Shift 좀 빨리 할게요. 여기에서 점선의 종류를 바꿔주시고 엔터. 그리고 만약에 두께도 바꾸고 싶다. 이렇게 해보셔도 됩니다. 8픽셀 넣어보고 저는 이 점선으로 바꿨어요. 땡땡이 점선으로. 엔터하면 패스가 없어집니다. 자, 색상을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레이어 있는 거 바꾸고 싶은 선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스트로크의 색상이 있죠? 클릭하신 다음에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다시 클릭하시고 색상 바꿔줍니다. 만약에 저는 여기 색상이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스트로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컬러 피커 여는 게 있어요. 눌러서 색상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다음은 이렇게 도형의 선을 넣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일단 도형을 그려야겠죠? 선 뒤에 이번에 이제 선 있죠? 마우스 우클릭 클릭하시고 요 사각형 또는 원을 클릭하셔도 돼요. 그래서 사각형을 선택하시고 나서 그대로 그리시면 돼요. 스트로크만 되어 있죠? 필을 넣으시면은 이렇게 색상까지도 같이 나오는 거예요. 해볼게요. 스트로크만 두신 상태에서 드래그하면서 Shift 하면 정사각형이 그려져요. 엔터. 근데 저희가 점선으로 끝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죠? 선의 종류를 직선으로 바꿔주시고 선의 두께는 다시 4픽셀. 어렵지 않죠? 근데 제가 예시에는 8픽셀로 했어요. 됐죠? 보시면 이제 점선이에요. 여러분 혼자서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드래그 하면서 Shift 여기에서 선의 종류를 점선으로 바꿔줍니다. 엔터. 그 다음에 이번엔 필도 넣어볼게요. 색상을 채워볼 거예요. 드래그 하면서 Shift 엔터. 여기 필 부분 없죠? 필 부분 클릭을 해서 여기 색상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컬러 피커 열어서 마음에 드시는 색깔을 골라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런 다음에 선 종류를 다시 직선이나 점선 여러분 하고 싶으신 대로 바꿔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글자에 이렇게 테두리를 넣고 싶어요. 이거는 도형 툴이 아니에요. 그래서 글자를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글자 툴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러분 원하시는 글씨를 써주시되 글자가 조금 도톰한 글자가 선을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바닥을 클릭한 다음에 저는 포토샵이라고 한번 써보도록 할 거예요. 글자가 너무 작으니까 저는 일단 글자 팔레트에서 해보도록 할 건데, 글자 팔레트가 또 없다면 역시나 윈도우에서 캐릭터 또는 문자라는 팔레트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글자 크기를 저는 키워주고요. 글자 좀 두꺼운 폰트로 여러분도 좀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써줄게요. 글자 색상이 지금 전 흰색이라 안 보일 거예요. 흰색 말고 아무 색이나 보이는 색상으로 일단 해주시고 글자를 씁니다. 됐죠? 글자 이동을 좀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글자 커서가 이렇게 살아있으면 안 되니까 글자를 다 쓰신 다음에 이 글자 레이어를 클릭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여기 선을 넣으려면은 여기 빈 곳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이 레이어 팔레트의 빈 곳을 더블 클릭 또는 이 아래쪽에 FX 있는 데를 누르신 다음에 스트로크를 선택해주세요. 자, 빈 곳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레이어 스타일이라는 창이 뜰 거예요. 레이어 효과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스트로크죠. 여기 빈 곳을 클릭하세요. 이렇게. 그래야 옵션이 바뀝니다. 스트로크 빈 곳을 딱 클릭하면 티가 좀 잘 안 나지만은 이렇게 선이 나왔어요. 되셨나요? 자, 이때 포지션은 도형일 경우에는 인사이드를 많이 써요. 근데 이렇게 글자일 경우에는 아웃사이드도 많이 씁니다. 저는 사이즈를 4 정도로 할 거고요. 아웃사이드로 할 거고요. 컬러는 골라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나서 OK를 누릅니다. 근데 글자 컬러가 좀 예쁘지 않다. 그거는 글자 요 캐릭터 팔레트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캐릭터 패널에서 요 컬러를 클릭해서 예제처럼 흰색으로 하면 깔끔하고요. 아니면 색상을 살짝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글자의 색상은 여기서 바꾸고요. 만약에 나중에 이 스트로크의 컬러를 바꿀 거면 여기 스트로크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희가 여기까지 글자의 테두리까지 줘봤는데 어려우셨나요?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혼자서 천천히 해보시면은 굉장히 쉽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마지막 팁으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 테두리는 그라데이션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글자를 복사를 하나 한 다음에 그라데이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글자에서 이동 툴로, 여기 이동 툴로 Alt 드래그를 해볼게요.
됐죠? 선에 좀 예쁘게 그라데이션을 넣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지금 요 스타일까지 복사가 됐죠? 스트로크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럼 레이어 스타일 창이 이렇게 뜰 거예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필 타입이 컬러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그라디언트 요걸 선택할 거예요. 패턴은 좀 잘 쓰진 않아요. 좀 지저분해서. 그래서 그라디언트를 딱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안 예쁘죠, 지금은? 여기에서 앵글을 바꿀 수도 있고요. 이거는 안 바꾸는 게 좋아요. 이거 선형 그라데이션 그냥 이걸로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앵글을 저희는 한번 대각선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바꿔, 아니다. 그냥 90도로 할게요. 90으로 한 다음에 그대로 둔 다음에 이 그라디언트 색상을 바꿔볼 건데 일단 기본 색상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열고 보면은 베이직 안에 이런 색상이 있고요. 그리고 블루톤부터 뭐 퍼플 이런 게 나와요. 옛날 버전은 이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그냥 색상이 이렇게 나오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눌러보세요. 우리 이거 쓰진 않을 거예요. 근데 뭐 괜찮네요. 요즘 버전은 이런 게 좋아요. 여러 다양한 색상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한 다음에 글자 색상을 한번 바꿔주셔도 되고요. 비슷한 톤이니까. 계속 보게 되네요. <laughs> 오렌지 톤도 한번 볼게요. 이런 것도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나는 내가 색상을 골라서 막 세네 가지 색을 막 섞어서 넣고 싶다 한다면은 이 그라디언트 색상의 가운데를 클릭해 보세요. 하셨나요? 그럼 이렇게 뜹니다. 그럼 이렇게 자물쇠가 있고요. 색상을 추가하고 싶다면은 가운데 또는 이런 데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자물쇠 개수가 색상의 개수가 될 거예요. 그럼 이 자물쇠를 더블 클릭해서 색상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더블 클릭. 색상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좀 말도 안 되는 색상을 눈에 띄게 하려고 이렇게 넣었어요. 나는 이 자물쇠를 색깔을 빼고 싶다. 그럼 이 자물쇠를 드래그해서 아래로 빼주시면 됩니다. 아래로 빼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되셨다면 오케이. 그리고 오케이. 그런 다음에 컬러를, 이 글자의 컬러예요. 캐릭터의 컬러를 얘랑 같은 컬러인데 좀 더 어두워 보이죠? 겉에 테두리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볼게요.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포토샵에서 직선, 점선, 도형의 테두리, 그리고 글자의 테두리까지 넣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